오후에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6절입니다. 16절, 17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음행하는 자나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권을 판 에서와 같이 속된 자가 없도록 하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 후 그가 축복을 유업으로 받으려고 했을 때 거절당하였으며 눈물로 간절히 구하였지만 회개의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자, 헌신하지 않은 대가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순례자라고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알려주시죠. 타국인입니다. 여기가 고향이 아니라 라고 하는 소리죠. 외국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환경과 여건이 좋다 하더라도 돌아가야 될 집이 있죠. 그리스도인에게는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본향으로 다 복귀할 것이에요. 문제는 이 타국인으로서 순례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목적을 가지고 통과를 해야 하는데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하고 인도하심이 필요하지요. 하나님께서 도울 수 있도록, 보호하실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도록 하는 가장 근거가 되는 것은 성도의 헌신이라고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경배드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없듯이요. 경배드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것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 경배드릴 때 가장 합당한 예배라고 로마서 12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죠. 거룩한 삶과 깨끗한 삶은 쓰임받는 삶의 비결이기 때문에 그래요. 열매 맺는 삶의 비결은요, 더러운 생활을 가지고서는 열매를 맺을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다른 방법들을 다 강구해본다 하더라도 열매가 없어요. 그냥 잎사귀만 무성합니다. 마귀의 목표는 양들의 생명을 빼앗는 것이고 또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지요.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데 실패했다고 한다면 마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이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거룩한 삶을 사는 그 순간에 자신의 영역이 다 파괴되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몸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싶은데 입을 필요로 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전달해 주시고자 하는 것인데 필요를 전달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의 손길이 필요해요. 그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그 사람이 전달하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예요. 대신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은요, 사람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고 묻히셨고 성경의 예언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고 그것을 전달하실 방법이 없어요. 믿으십니까? 전파하는 자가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이 안 돼요. 오늘 이 세대까지, 이 시간까지 누군가가 그 말을, 그 은혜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을 포함한 사도들로부터 시작해서 선지자들로부터 시작해서 복음 전도자의 손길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하나님 앞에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전달이 되어져 있는 것이지요. 마귀의 목표는 바로 그리스도인이 헌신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위협을 하는 것인데 하나님께 헌신하면은 많은 손해가 따를 것이라고, 많은 대가가 따를 것이라고 근거 없는 위협을 가함으로 인해서 헌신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헌신의 목적은 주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더 주실 것 있다고 말씀드렸죠. 더 남아있다고요. 더 예비된 것이 있다고요. 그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인데 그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헌신하지 않은 대가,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는 것이냐. 헌신할 때보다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목표 지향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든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큰 희생이 어디 있겠어요. 분명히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그 영광스러운 가문에서 태어나서 장래가 촉망된다고요. 아버지의 뒤를 이을 사람 아니에요. 어두운 저녁 골목 가다가 뒤에서 몽둥이로 강타당해가지고요, 쓰러졌는데 지금까지 기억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냥 숨만 쉬고 그냥 사지만 멀쩡하다 뿐이에요. 자신의 이름이 누구인지 어디 집안 사람인지 뭘 하다가 쓰러졌는지 전혀 기억을 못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놔버리는 거예요. 마귀가 헌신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은. 두 번째는 자신의 몸을 스스로 저주한다고 그랬죠.
자신의 몸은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쓰임 받을 때에 가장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인데, 목표를 잃어버렸으니까 자신의 몸을 스스로 망쳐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마지막 세 번째는 헌신하지 않은 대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이에요. 아주 소중하죠. 인생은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죠. 시간이 모이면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 시간과 열정이 모이면 무엇으로 나타나나요? 그게 돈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돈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고요. 돈은 귀한 거예요. 노력이 다 스며들어 있다고요. 거기에 나의 인생의 시간이 다 스며들어 있죠. 그러니까 돈을 하찮게 여기면 안 돼요. 인생은 시간에 대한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고는 무엇입니까? 현명하게 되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우리의 날들을 세도록 가르치시어 우리의 마음이 지혜에 이르게 하소서. 지혜 가운데 하나는 남은 날들이 얼마나 남았는가 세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70년, 80년의 기준을 정해 주셨어요. 그 이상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의미 있는 것은 그 삶의 질이겠죠. 70년을 사는데 10년 이상 중환자실에서 보낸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예. 똑같은 삶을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 되어질 때에 의미가 있죠. 예. 그런 전제 조건 하에서 날들을 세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이건 배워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시편 90편 12절 말씀인데, 에베소서 5장 16절에서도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는 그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라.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는요, 열왕기상 6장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경우에서 또 재판관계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카운트 멈추세요. 쳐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계는 딱 고정이 됐는데 물리적인 시간만 계속 흘러요. 물리적인 시간만. 지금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시간은 멈춰져 있어요. 휴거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대환란이 시작될 때 하나님의 시간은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계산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인생이 80을 넘어서 90년 동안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거의 무관한 삶을 산다고 한다면요, 하나님께서 꼽을 수 있는 것이 몇 개 안 돼요. 몇 개. 그러한 반면에 20대를 보내고 30대 초반에 부름받아서 하나님께 올라갔다 하더라도요, 자신의 전생을 하나님 앞에 바치고 드리고 했을 때는 한 날 한 날이 무가치한 날이 없다고요. 헛된 날이 없다고요. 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한 날이었죠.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한 날이었습니다. 이루어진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하루를 마감한 날이었지요. 어려운 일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했던 것이에요.
후회 없는이라고 하는 제목을 검색란에 넣고요. 그 책을 한번 주문해 보면은요, 우리나라 그렇게 말로 된 그런 그 책만 한다 하더라도 40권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다 후회하는 삶을 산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들을 사람들은 관심 있게 책을 쓰고 또 그런 책을 사람들이 잘 찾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영원과 관련된 일을 하지 못했을 때 후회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음행하는 자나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권을 판 에서와 같이 속된 자가 없도록 하라. 속된 자는 뭐라고 성경에서 정의되어 있습니까? 인생 전체의 관점이 먹을 것, 입을 것이에요. 의식주예요. 그것만 해결됐으면 기도할 것도 없어요. 그것만 해결됐으면 아쉬울 것도 없습니다. 인생을 그렇게 전념해서 집중해서 달려가는 것은 의식주 해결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성경에서는 아니라 그게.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 그가 축복을 유업으로 받으려 했을 때 거절당하였으며 눈물로 간절히 구하였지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십시오. 한 번 허락해 주셔서 인생을 리셋하게 해 주십시오. 게임할 때 많이 한다면서요. 망쳤다 그러면 리셋하고 다시 시작한다. 인생은 리셋이 없어요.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거절당하였으며 눈물로 간절히 구하였지만 회개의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로 행하여 시간을 사서 얻으라. 교회에서는 교회 생활대로, 밖에서는 밖의 생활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서 시간을 사서 얻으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회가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회를 잃는다라고 하는 것은 영향력을 잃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영향력의 상실, 그것은 능력의 상실을 말하는 것이에요. 두 사람의 경우를 살펴볼 때는 하나는 롯이고 하나는 다곤입니다. 삼손이에요. 롯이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 진지하게 경고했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아내와 딸과 사위였습니다. 사위는 농담으로 받아들였어요. 장인어른이 지금 농담하시는 거 보라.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것이었었죠. 롯의 아내의 마음의 상태는 무엇이 가득 찼습니까? 소돔의 사치와 쾌락으로 가득 찼어요. 롯은 의인이었다고, 의인. 믿는 자였습니다. 믿는 자의 가족을 구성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 속을 살펴봤더니 사치와 쾌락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소돔을 떠나는 그 순간에도 연연해서 뒤를 돌아보고야 말았죠. 소돔 기둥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나마 롯의 딸들은 구출이 되었죠.
우리 시점에서 말하면 구원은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가치관이 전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몸에 배인 소돔의 생활 방식이 있어요. 그것을 떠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근친 상간해버렸죠. 이스라엘의 원수 민족을 낳아버렸습니다. 지금까지도 계속 원수지간이 된 것이죠. 사회에서는 물론이고 가족 내에서도 롯은 영향력을 잃어버렸어요. 그건 무능하다라고 하는 그 결과에 다름하지 않습니다. 헌신하지 않은 결과 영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을 모독하게 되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삼손이 불순종의 결과 이민족에게 끌려가 버렸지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 사람이요, 이교도 신전으로 끌고 갔어요. 다곤 신전이었었죠. 조롱거리로 전락해버립니다. 하나님의 적들에게 조롱거리가 돼버린 것이에요. 삼손 하면 얼마나 무서워했어요. 얼마나 긴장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권위라고요. 그 사람이 하는 말 한마디 그건 두려워 떤다고요. 여러분의 구령자들이, 거리 설교자들이 나가서 그렇게 전도지를 나눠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증거하고 했을 때 여러분 무시하고 막 여러분에게 대드는 사람이 있어요? 실상은 그 사람의 마음은요, 겁을 집어먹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니까 바짝 긴장하고 육신을 통해서 마귀가 넣어주는 적개심을 토로하는 것인데 그건 겁이 난다고요. 겁이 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영접하면 세상과 다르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은 온통 겁쟁이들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상과 다르게 살 자신감이 없는 것입니다. 삼손은 그렇게 무서워하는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재판관이었었죠. 그러나 이제는 무능합니다. 누가 삼손을 무서워하겠어요? 다 묶여있죠. 다곤 신전에서 <clears throat> 지금 매여 있죠. 헌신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쉽게 범죄하게 되었고요. 그 하나님을 대변하는 능력 있는 전사가 어릿광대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삼손이 패배했을 때에 패배한 그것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필리스티아인들이 섬기는 신 다곤을 영화롭게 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무능한 신이 되어버렸고 자신들의 신은 전능한 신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헌신하지 않은 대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 맞는 사람 다윗이죠.
배고프고 추울 때 다윗만한 사람이 없어요. 문제는 뭐예요? 배부를 때였다고요. 등이 뜨뜻해질 때였습니다. 쫓겨다니는 신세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한 나라의 정식 왕이 돼버렸죠. 군대가 얼마나 또 믿을만하고 신뢰하는 군대가 있어요. 자신은 전장에 나가지 않아도 되었던 것이지요. 범죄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행실로 인하여 왕이 주의 원수들에게 하나님을 모독할 큰 구실을 주었으니, 사무엘하 12장 14절 말씀이에요. 범죄하는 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마귀가 그것을 이용해버리는 것인데 주의 원수들에게 하나님을 모독할 큰 구실을 주었다. 하나님 모독죄는 사형에 처했잖아요. 바리새인들이 그 죄를 걸어서 고소했죠. 똑같이 다윗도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에 걸려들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아무리 많이 흘러도 인간의 본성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잘 배워야 되는 것이죠. 죄인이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한다면 주님께 속해 있는 것이고, 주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 제일 먼저 의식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불명예가 돌아가는 일은 하지 않겠다라고 작심하는 것이에요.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면 아버지 어머니에게 불명예가 돌아가는 것인가? 웬만한 젊은이들도 그 정도 생각은 하잖아요. 그리스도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것. 심지어 바울은요, 그것이 불법이 아니에요. 그럼 불법이 아니지만은 모든 것이 합법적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죠. 고기 먹는 거, 그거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내가 고기 먹는 것으로 인해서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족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나는 고기를 먹지 않겠다. 그것도 평생 먹지 않을 그런 마음도 있다. 그렇게까지 언급하고 있죠. 너무나 아름다운 자세지요. 하나님 앞에 불명예가 돌아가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마귀에게 빌미를 주는 것, 헌신하지 않을 때에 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많은 빌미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되고 하나님의 진리가 모독받고 하나님의 사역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은요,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족의 멤버다게요. 네 사람 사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 국한되는 거 아니에요. 그 가족 전체를 다 오염시키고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로 사신 지역교회 말할 것도 없어요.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 그건 더 말할 것도 없다. 마귀는 한 사람의 잘못을 계속해서 찾아 나선다고. 그러니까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전체를 다 위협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롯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삼촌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출해 주셨죠. 롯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준 거예요. 롯이 구출당했어요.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다가 이제 풀려났습니다. 여러분이 롯이라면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하나님의 징계와 그 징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비 베풀어 주셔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은 정신 차리지 못했어요. 자신의 삶을 돌아보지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고 또 순례자의 삶에 헌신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에는 아랑곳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은 소돔이에요. 마음에는 소돔이 담겨 있어요. 결국 소돔의 지도자가 됐죠. 소돔의 지도자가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이 노력했겠어요? 얼마나 많이 투자했겠어요? 자신의 계획대로 한 단계 한 단계 다 올라갔겠죠? 얼마나 마음의 쾌재를 불렀겠습니까? 그러나 끝이 중요하죠. 소돔 사람으로 삶을 마감해 버렸어요. 에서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다 얻었어요. 당장 눈앞에 먹을 것이 중요하지 그 보장되지도 않을 장자 상속권? 그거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떨 것이냐. 죽 한 것으로 바꿔버렸을 때, 자, 거래가 아주 성공적인 거래였다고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그러나 문제는 끝이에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이냐. 그 부분이 결정하겠죠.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모멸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참함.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봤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기회들을 하나님께서 또 주시고 그것을 또 짓밟아버렸을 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고 그랬겠습니까? 그것이 그냥 우연인 것으로 생각했는데 지금 자신의 처지에서 생각해 봤을 때 그건 명백한 기회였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였는데 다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 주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이번 한 번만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용서하셨어요. 그래서 비록 좋지 못한 죽음이지만은요. 좋지 못한 죽음이 뭐예요? 자살이라고요. 삼손은 자살로 자신의 생을 마감했어요. 그러나 그 자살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차선의 생을, 차선의 삶을 받으신 것입니다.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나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럴 이유가 없다고요. 겨우 마지막 하나 건져가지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으로 드릴 이유가 없죠. 얼마나 많은 기회가 있었어요. 삼손 같은 경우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이었잖아요. 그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무궁무진한 기회들이 있었는데 헌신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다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헌신하지 않으면 마귀가 달려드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수가 없어요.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마귀가 달려드는 것은 가장 가치 있는 것과 가장 귀한 것을 도둑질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뺏어다가요, 그걸 완전히 박살내버려요. 멸망시켜버린다. 다른 사람 쓰지도 못하게. 마귀의 속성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실제로 구원받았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하루하루 지내야 그 구원이 의미가 있지요. 근데 몰라요. 늘 의심 가운데 살아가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왜 의심하죠? 양심이 더럽혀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처럼 살면 구원을 의심할 수밖에 없죠. 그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의 혼이 지옥에 가지 않고 하늘나라에 간다는 사실 하나만 제외해놓고 아무 변화가 없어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헌신하지 않았어요. 그리스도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능력인데 기쁨이 없어요. 그래서 돈이 주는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육신이 주는 즐거움으로 많은 오락거리들이 있죠. 아니면 쾌락 있죠. 심지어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면 어떤 특정한 중독에까지 도움을 요청해서 중독이 주는 쾌락에 탐닉하면서 살아가요. 얼마나 가겠습니까, 그것이. 그건 밑빠진 독이지요. 헌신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마귀는 그리스도인에게 기쁨을 빼앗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가장 먼저 참회한 내용이요, 기쁨 다시 회복시켜 주시라는 것이었어요. 주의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주의 자원하는 영으로 나를 붙드소서 말씀하셨죠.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기쁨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습니다. 얼마나 귀했을까요? 작심했을 것이라고. 다시는 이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헌신하면 돼요. 간증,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유산입니다. 재산 목록 1호, 그것은 간증이에요. 그 사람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죠. 신실하게, 그 신실함이 성도들 안에서 입증이 되었죠. 그거보다 더 소중한 거 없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세상 사람들도 자신의 명예에 손상이 가보면 극단적으로 선택하잖아요. 주변에서 몇몇 보잖아요. 거기까지 올라갈 때 동안에 얼마나 자기 희생을 했어요. 나름대로 자기 헌신을 했어요. 거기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단 한 번에 간증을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렸다. 그리스도인이 말하는 것이 간증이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로 말하면 명예라고요. 명예. 예. 어떤 범죄에 연루됐든지 간에 감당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롯의 간증을 파괴했죠.
여러분의 간증이라고 해서 파괴하지 못할 리가 없어요. 주체가 똑같은 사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심판에서 받을 상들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세상에서 상과 유업과 보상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16절 7절이 바로 거기에 해당되어지는 부분이죠. 음행하는 자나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권을 판 에서와 같이 속된 자가 없도록 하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 후 그가 축복을 유업으로 받으려고 했을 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견고하던 그렇지 못하든지 간에 여러분이 구원 받으셨다고 한다면 그리스도 심판석 앞에 반드시 서게 되어 있어요. 그것은 제일 첫 번째 긍정적인 의미로 보상때라고 말씀드렸죠. 보상받는 때예요. 지금 열심히 섬기고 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주신 은사대로 잘 사용해서 하나님을 섬겼죠. 많은 명령들이 있는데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그 명령들을 잘 실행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잊으셨을지 몰라요. 그 수고를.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다 모으셨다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그대로 보상해 주세요. 그대로 상 주시는 분이세요. 믿음의 대상 가운데 하나죠. 거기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언제요? 헌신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6장에서 또 갈라디아서 5장에서 아주 세밀하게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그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지만 들어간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을 받아야 돼요. 천년 왕국에서의 상과 유업과 보상, 면류관으로 대표되어지는 통치권, 그것을 다 받아야 되는 것인데 헌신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다 잃어버렸어요. 그보다 더 큰 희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과연 헌신함으로 인해서 치러야 되는 희생의 대가가 큰 것인가? 헌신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치러야 되는 희생의 대가가 더 큰 것인가? 헌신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그랬죠. 헌신하지 않으면 이 명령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계속 틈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죠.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께 가까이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근데 이 명령을 지키고 싶어도 내가 헌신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요, 그건 말뿐이에요.
작심 3일이 뭐예요? 여기서 작심하지만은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에 다 무장 해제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 몸은, 여러분의 영은 하나님 소유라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규정해 놓으셨죠? 인정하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입니다. 고집 부릴 것이 따로 있어요. 이건 내 거 아니라고요. 내 거 아니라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동의하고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나의 주님께, 나의 주 되신 하나님께 나의 영과 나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내 인생을 신탁하는 거예요. 의탁하는 것이에요. 카운셀러 만나기 위해서, 좋은 현명한 상담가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를 해요. 워렌 버핏인가요? 그 사람하고 점심 한 끼 먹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지불을 해요. 어떤 주식 사야 되느냐, 그거 하나 얻으려고 그러는 거죠. 상담가 중에 상담가인 그분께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의탁했을 때 후회될 것이 하나라도 있겠는가? 여러분이 반문해 보시기 바랍니다.